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쪽파무침을 고기 드실 때 많이 준비하시잖아요. 쪽파무침 맛깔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징어채는 50g이고요. 쪽파는 100g입니다. 쪽파는 5cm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오징어채는 이렇게 먹기 좋게 거의 비슷하게 5cm 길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징어채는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아이들이 파무침을 잘 안 먹는데 이렇게 오징어채를 넣으면 아이들이 잘 먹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서 살짝 물에 한번 헹굼을 해주겠습니다. 한번 헹굼을 하신 다음에 쌀뜨물 2큰술만 넣어주세요. 오징어채에 뭇내 없애주는 거거든요. 맛술 1큰술만 넣어서 재워놓으세요. 쌀뜨물에 불려놓은 오징어채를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1큰술 넣어주세요. 진간장 1큰술 넣어주세요. 천년초 열매청 1큰술 넣어주세요. 매실청 넣으셔도 됩니다. 다진 마늘 1큰술 넣어주세요. 먼저 무침을 해줍니다. 썰어놓은 파를 넣어주세요. 진간장 2큰술 파에 넣어주세요. 액젓 반 큰술 넣어주세요. 참기름 1큰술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1큰술 더 추가합니다. 통깨 1큰술 넣어주세요. 쌀조청 2큰술 들어갑니다. 조물조물 무침을 해줍니다. 파에서 나오는 수분은 오징어채가 이렇게 다 빨아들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고기 드실 때 같이 싸서 드셔도 좋습니다. 파 데쳐서 파나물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파 겉절이로 겉절이 하실 때 오징어채 조금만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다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식초 넣으셔도 됩니다. 간맞춤은 소금이나 진간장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징어채 파무침 마무리 하였는데요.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오징어채를 넣으면 수분 흡수가 돼서 밑반찬으로 준비를 하셔도 됩니다. 고기 구워 드실 때 파채만 하시지 말고 이렇게 오징어채하고 같이 드시면 씹는 맛도 있고 고소하고 더 좋습니다. 마른 오징어에는 타우린이 많아서 자양 강장제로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다고 합니다. 파는 피를 맑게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징어채는 쫀득쫀득하고 뭇내나지 않고 파는 아삭아삭합니다. 파 겉절이처럼 파 김치처럼 여기에 오징어채에 넣으시면 더 맛이 좋습니다. 밑반찬으로도 준비하셔도 아주 좋습니다.